X에 대한 로그 방정식. 자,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양수 k 값의 범위를 한번 구해보자 라는 얘기죠. 그럼 형태가 이제 2차 방정식 꼴이 좀 되겠죠. 그쵸? 자, 2차 방정식 꼴이 되니까 뭐 이거를 이제 large x로 뭐 치환을 한다면 2차 방정식 꼴로 뭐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해. 그쵸? 그러면 이제 로그 x를, small x를 large x로 치환합시다. 자, 치환하면은 원래는 변형을 주의해야 되는데, 자, 이거는 x가 양수인데 전체 치역이 실수 전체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수 전체 값 다 나옵니다. 그쵸? 실수 전체 값 다 나오고, 자, 실수 전체 중에 어느 한 값이 나오면 x는 딱 하나만 나와. 1대1 대응이야. 그쵸? 그러니까 요것이 서로 다른 자, 이 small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한다면 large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같은 말이다 이거죠. 그러면 치환을 해서 이제 식을 만들어 보면 large x 플러스 로그 2, 그 다음에 large x 플러스 로그 4. 자, 그것이 마이너스 로그 k 전체 제곱. 자, 이곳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, 즉 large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면 되겠어. 그럼 판별식 쓰면 될 것 같죠. 그러면 자, 이걸 전개하면 large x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합이 되는 거니까 로그 2 더하기 로그 4 이렇게 나오죠. 로그 2 플러스 로그 4 그거에 large x, 그 다음에 곱 로그 2 곱하기 로그 4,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 가지고 플러스 로그 k 전체의 제곱, 이렇게 되는 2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된다. 판별식을 쓰면 되는데 먼저 이쪽은 자, 로그의 덧셈이니까 어떻게 로그 8이야. 그죠? 로그 8이고, 자, 이쪽은 로그 4는 2 로그 2잖아. 그죠? 2 로그 2니까 전부 로그 2로 좀 바꾸자. 전부 로그 2로. 자, 로그 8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3 로그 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것을 곱한 건 이렇게 곱한 거잖아요. 그쵸? 그럼 여기는 2 로그 2 그거 이쪽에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그냥 판별식 다 바로 쓸까? 자, 판별식을 해보면 자, 요거의 제곱 3 로그 2 그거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배의 짝수 아니죠? 4배의 AC니까 여기에 2배의 로그 2 전체 제곱 여기 더하기 로그 K 그거의 제곱. 요것이 자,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죠. 그럼 요거에 이제 K 값의 범위를 구하면 되죠. 자, 이거를 풀려고 해보니까 요걸 제곱하면 9로그 2의 제곱이고 이쪽에 4로그 뭐냐 2로그 2의 제곱에다가 4를 곱하면 빼기 8로그 2의 전체 제곱이야. 8 로그 2 전체 제곱. 그럼 여기는 9 로그 2 전체 제곱. 그럼 여기 빼면 로그 2의 전체 제곱만 남습니다. 판별식 값이. 그 다음에 빼기 4배의 요거 로그 k 전체 제곱. 자, 요것만 남는다. 요거를 풀면 되겠다. 그럼 뭐야 이거? 합차 인수분해 되는 꼴이잖아. 그쵸? 합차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로그 2, 요것이 이제 2의 제곱으로 이제 묶이면 마이너스 2 로그 k 요렇게 합차로 인수분해 되죠. 로그 2 플러스 로그 2 로그 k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요거를 풀어야 되는데, 마치 저거 2차 부등식 풀듯이, 자, 우리가 k를 모르잖아요. 그죠? K를 모르니까 이걸 통째로, 자, 이거 범위를 좀 알기 위해서 large a라고 한다면, 자, 근이 로그 2하고 마이너스 로그 2를 갖는 그러한 2차 함수라고 생각, 이거 a라고 생각한다면 a가 근이 한쪽에는 양수 로그 2 하고요. 이쪽에 음수 마이너스 로그 2 이렇게 되면서 이게 a라고 보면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로그 2 플러스 뭐 플러스 a 플러스 로그 2니까 거꾸로 된 형태란 말이에요. 이렇게 거꾸로 된 형태. 자, 그 값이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, 자, 이 축이 뭐가 되는 거야? A가 되는 거야. A. 즉 a라는 게 뭐였어? 2 로그 k였단 말이지. 자, 이거 전체 식의 곱한 값이 양수가 되려면 여기와 여기 사이가 되면 돼. 즉 a가 뭐였어? 2 로그 k가 뭐와 뭐 사이? 로그 2와 마이너스 로그 2, 마이너스 로그 2 사이. 마이너스 로그 2는 근데 로그 2분의 1입니다. 이렇게. 자, 요거를 풀면 되겠다. 그래서 그런데 이제 k가 알파와 베타 사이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, 여기 2가 올라가면 k 제곱이 되죠. 그쵸? 2가 올라가면 k 제곱이 되죠. 이게 어차피 양수였어. 그쵸? 양수였는데, 그럼 k 제곱의 범위를 구할 수 있지. K 제곱의 범위는 k 제곱의 범위 2와 2분의 1 사이가 되겠죠. K 제곱의 범위가 2와 2분의 1 사이가 되는데, 바로 요것이 이게 k의 범위가 알파 베타라면 k 제곱은 이게 알파 제곱, 여기가 베타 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, 자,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의 합은 2분의 1 더하기 2가 될 거야. 응? 이게 원래 k로 구하려면 여기 루트 2분의 1이고 이쪽은 루트 2가 되겠죠. 그쵸? 여기 양쪽에 2를 나누면 루트 2분의 여기 루트 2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렇게 되니까 여기는 제곱만 구할 거기 때문에, 자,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2분의 1 플러스 2, 2.5가 됩니다. 여기는 자, 2.5 돼서 10을 곱하면 얼마? 답은 25가 될 것 같네.